안녕하세요. 남편과 이혼 후 하루하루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원래는 가게도 쉬는 날이고 해서 친구랑 만나려고 했는데 친구가 갑자기 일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뜻하지 않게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는데 문득 전 남편 생각이 나네요. 이미 다 지난 일이지만 지금 생각해도 참 어이가 없어요. 남편하고는 뭐라고 해야 할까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사이예요. 당시 저는 26살로 약국에서 사무보조로 일을 하면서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고 남편은 제약회사 영업사원이었죠. 좋든 싫든 일주일에 두어 번은 꼭 보게 됐는데 언젠가부터 남편이 커피도 사오고 간식이라며 빵도 사오고 저는 그래서 저 때문이 아니라 말 그대로 영업하느라 그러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중에서야 하는 말이 저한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몰라서 그랬다나요. 아무튼 그렇게 한 8개월쯤 시간이 흐르고 저는 취업에 성공했어요. 그러니 당연히 약국은 관뒀죠. 그런데 제가 관두고 나서야 남편이 마음이 급해졌는지 약사 선생님한테 물어봐서 저한테 연락을 따로 해왔더군요. 그리고 그때는 나름대로 그게 로맨틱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도 참 어리고 순진했죠. 이후로 저희는 1년 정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연애를 마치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 나이가 28이었으니 솔직히 결혼이 급하진 않았는데 당시 저희 친정 상황이 그다지 좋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사회생활을 늦게 시작했다 보니 모아둔 돈도 많지가 않았죠. 그런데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았을 때 이 사실들을 얘기하니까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상관없다면서 돈이야 앞으로 살면서 모아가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요. 아, 이 사람이라면 평생 믿고 의지하며 살 수 있겠구나 싶대요. 그래서 남편이 1억 4천짜리 빌라를 해오고 제가 3천만 원으로 혼수를 채워넣고 그렇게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결혼 생활에 생각지도 못한 복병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시어머니도 아니고 신우였어요. 사실 어머님은 결혼 전부터 저한테 크게 뭘 요구하시지도 않고 바라시는 게 없으셨거든요. 오히려 당신 아들이 성격이 까탈스럽고 그런데 저 같은 참한 아가씨를 데려와서 좋다고 하셨죠. 하지만 신우는 자기 남동생이 나름대로 4년제 대학 나와서 직장도 좋은데 다니고 있는데 딱 하나 단점이 여자 보는 눈이 없다고 하지를 않나. 그래놓고는 결국 저희 둘이 결혼하겠다니까 자기 동생이 뭐가 아쉬워서 집까지 해가면서 결혼을 해야 하냐고 자기는 이 결혼을 반대하네 어쩌네 한마디로 꼴 같자는 소리를 해대더라고요. 막말로 누가 자기한테 허락해달라고 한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게다가 심지어 한 번은 자기가 자기 주변 사람들한테 저희 회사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며 저더러 재직증명서를 떼오라는 요구를 하더라니까요. 정작 자기는 7급 공무원이 될 거라며 10년째 집에서 놀고 먹는 백수였던 주제에 말이에요.
아무튼 그런 신우의 헛소리에도 불구하고 결국 남편과 저는 결혼을 했어요. 아닌 게 아니라 사실 신우가 너무 거슬려서 남편한테 결혼 못하겠단 소리도 하긴 했었는데 그때마다 남편이 맞벌이를 하시던 시부모님 대신 신우가 자기를 많이 챙겨줬었다며 아마 그래서 그러는 것 같다고 저더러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라도 저랑 신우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남편이 말하길 무조건 제 편에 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래 신우가 남편을 어지간히 아끼는가 보다 생각하고 어떻게든 이해해보려고 했죠. 그런데 신우는 니들이 기어이 결혼을 하느냐며 괘씸하네 어쩌네. 어휴, 솔직히 정말 꼴같잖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는데 신우가 저보다 12살 그러니까 띠동갑이었거든요. 그러니 차마 꼴같잖다고 대놓고 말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속으로 그래 노처녀 히스테리 부리냐 실컷 부려라 하고 말았네요. 한편 그렇게 결혼하고 몇 달 후 어머님 생신날이었어요. 저희 집에서 생신상을 차려드리려고 시부모님하고 신우하고 전부 다 저희 집으로 오시라 했죠. 미역국, 불고기 그리고 잡채 정도는 제가 직접 했는데 하다 보니까 시간은 부족하고 그나마 옆에 있는 남편은 별 도움이 안 되고 그래서 나머지는 배달시켰어요. 그런데 신우가 제가 차린 상을 보더니 어떻게 며느리가 시어머니 생일상에 배달음식을 올리냐며 난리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제가 한 거고 나머지는 시간이 없었다 하니까 그러면 전날 미리 만들어놨어야지 하며 호통을 치대요. 어이가 없었죠. 자기야 백수니까 시간이 남아도는지 몰라도 저는 전날엔 야근까지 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걸요. 그리고 저한테 시어머니 생신이기 전에 자기한텐 낳아준 어머니 생신인데 솔직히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더는 말을 섞기가 싫어서 아, 알겠다고 죄송하다 하고 더는 말을 안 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시부모님과 신우가 이제 슬슬 가봐야겠다며 자리를 일어나대요. 저랑 남편은 배웅할 준비를 했고요. 그런데 갑자기 신우가 자기 팔찌가 없어졌다며 난린 거예요. 그러더니 화장실로 막 뛰어갔는데 거기도 없다면서 또 난리를 치대요. 저는 솔직히 신우가 팔찌를 하고 왔는지 기억도 안 나는 상황이었고요. 그런데 신우가 자기 화장실 갔다 오고 나서 제가 다녀오지 않았냐 하더니 저더러 빨리 내놓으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뭘 빨리 내놓냐고 뭔지도 모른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신우가 진짜 그러는 거 아니라면서 지금 돌려주면 자기가 문제 삼지 않겠지만 자기가 뒤져서 찾으면 경찰에 신고할 거래요. 가족이라고 안 봐줄 거랍니다. 이때는 어이가 없는 걸 넘어서 정말 미치고 팔짝 뛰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신우더러 집 다 뒤져서 안 나오면 나도 가만히 안 있을 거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신우가 저더러 뻔뻔하다대요.
그런데 그때 아버님이 주머니에서 주섬주섬 뭘 꺼내시더니 혹시 이거냐 하셨습니다. 팔찌였어요. 아버님 말씀이 신우가 먼저 걸어가면서 떨어뜨리길래 이따 준다고 주우셔놓고 깜빡하셨다면서, 그리고는 아버님이 신우더러 얼른 저한테 사과하라 하시니까 신우가 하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저희 친정 형편이 어렵다고 했던 게 기억이 나서 순간 오해를 했다나요? 이건 또 무슨 개소린가 싶은 게 한마디로 제가 가난하니까 남의 물건에 손을 댔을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신우더러 말 그따위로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자 여지껏 가만히 계시던 어머님이 아무리 그래도 신우가 윗사람인데 저더러 말을 함부로 한다며 저부터 먼저 신우한테 사과를 하라대요. 아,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그래서 그 일로 제 딴에는 정말 잘해보려고 만든 자리였는데 신우하고는 물론이고 시부모님과도 사이가 틀어졌어요. 제 나름대로 시부모님은 그래도 경우도 있으시고 좋은 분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실망이 더 컸죠. 그리고 이후로 시댁과는 대면대면한 사이를 유지하면서 지냈습니다. 명절이나 시부모님 생신 정도에만 찾아뵙고 신우 생일 같은 날은 남편 혼자만 보내고 그랬어요. 그러나 중에 딸아이를 낳으면서 일하랴 키우랴 생활이 바빠지기도 했고요. 아, 또 달라진 게 있었다면 제가 다니던 회사를 관두고 친정아버지 식당 일을 돕게 되었네요. 앞서 제가 결혼 당시에 친정 형편이 좋지 않았다고 얘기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아버지께서 작은 식당을 하셨는데 장사가 너무너무 안 됐어요. 친정아버지 딴에는 어떻게든 살려보신다고 사시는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까지 받은 상황이라 정말 말도 아니었네요. 그런데 사람 일이라는 게 정말 한치 앞을 모른다더니 제가 결혼하고 1년쯤 지났을 땐가 친정아버지 식당이 방송국의 도움을 받아 메뉴부터 시작해 가게 인테리어까지 싹 바꾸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이후로 정말 놀랍게도 전국 각지에서 손님이 몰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대기업에선 협업 제안도 해왔고요. 아무튼 그러면서 친정아버지가 저에게 도움을 요청하셨고 저도 250주는 회사보단 친정아버지랑 일하는 게 몸도 마음도 편하겠다 싶어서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친정아버지가 매달 400에서 450씩 챙겨주셨고 그러니 당연히 돈도 전보다 많이 모이겠거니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에게 한 번씩 물어보면 생각보다 돈이 모여있질 않는 거예요. 이상했죠. 아무리 제가 수학을 잘 못해도 그 정도 머리는 돌아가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남편한테 재정 상황 좀 전부 다 오픈을 해보라고 했어요. 이때만 해도 경제권이 남편에게 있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그냥 무턱대고 걱정할 거 없다. 자기가 다 알아서 관리하고 있다 하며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는 게 여자의 촉이라고 해야 할지 딱 뭔가 있다는 감이 오대요. 그래서 이제 남편하고 말 그대로 대판 싸웠습니다. 까라고 왜 못 가냐고, 혹시 도박했냐 아니면 여자 생겼냐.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실은 신우에게 돈을 좀 빌려줬답니다. 정말 그 말을 듣는 순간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오더라고요. 내가 신우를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면서 어떻게 나랑 상의도 없이 신우한테 돈을 빌려줬나 싶은 게 배신감까지 느껴졌달까요? 금액도 한두 푼도 아니고 자그만치 2천이었어요. 아니, 백수신우 뭘 믿고 2천이나 빌려줬냐고 제가 악을 썼습니다. 마음 같아선 진짜 애 아빠만 아니면 머리털을 다 잡아뜯어놓고 싶은 심정이었죠. 나는 아침부터 밤까지 불 앞에서 땀 뻘뻘 흘려가며 음식하고 손님들 앞에서 속도 없는 모마냥 헤헤거려가며 장사해서 벌어오는 돈인데 그걸 상의도 없이 신우한테 빌려줬다는 게 생각할수록 괘씸하고 분하대요. 그래서 남편더러 당장 2천 받아오라고, 안 그러면 이혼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신우가 공무원 시험 합격만 하면 대출을 받아서라도 주겠다 했다며 저더러 좀 기다려주자는데 막말로 10년 동안 못 붙은 공무원 시험을 이번엔 붙는다는 게 말이 되나요? 제가 남편더러 다 필요 없다고 당장 2천 받아오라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어떻게 그러냐면서 악을 썼다가 안 되겠다 싶으니까 사정을 했다가 그리고 결국 한 일주일 만에 이게 최선이었다면서 600만 원 받아오대요. 그리고 그 일을 계기로 저는 남편에 대한 신뢰감을 완전히 상실하게 되었고 경제권도 뺏어왔습니다. 사실 남편이 경제권을 가지고 있던 건 결혼할 때 남편이 저보다 많이 해온 것도 있었고 월급도 비록 몇십만 원이었지만 저보다 많이 벌어왔기 때문이었는데 따지고 보면 자기가 하자고 든 결혼이었고 집도 자기 명인데 저랑 무슨 상관인가 싶고 월급도 이제 제가 남편보다 훨씬 많은 상황이었으니 남편도 뭐라 반박을 못하고 순순히 내놓았죠. 그리고 그때부터 돈 관리도 각자 하기 시작했네요. 그런데 작년 이맘때쯤 저와 남편이 이혼을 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건 바로 신우의 연애 때문이었어요. 아니, 작년 봄이었나. 언젠가부터 신우가 혼자 콧노래를 부르고 아주 그냥 꼴값을 떨더라고요. 그리고는 뭐 한다는 말이 요새는 연하남을 만나는 여자가 진짜 승자라느니 어떻다느니. 그래서 저는 속으로 연하남이고 나발이고 시집이나 가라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랑 동갑인 신우랑은 띠동갑인 남자친구가 생겼다는 거예요. 황당하고 어떤 미친 X인가 싶고 이건 뭐 부러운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진짜 기도 안 찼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어디서 사기꾼한테 속은 거 아니냐니까 남편이 저더러 심보가 왜 그렇게 고약하냐면서 핀잔을 주대요. 하지만 세상 사는 게 무슨 드라마도 아니고 제가 신우를 싫어해서 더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신우 말로는 키 183에 사업하는 남자라는데 그렇게 잘난 남자가 왜 12살이나 많은 백수 신우를.
하지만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남편은 제가 신우를 질투한다는 둥, 자격지심이라는 둥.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신우더러 조심하라 하라고, 그리고 그 말을 마지막으로 더는 이러쿵저러쿵 말을 안 했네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그 얘기 나오고 두 달이나 지났나? 신우가 남편한테 연락을 해왔답니다. 자기 남자친구 그러니까 그 신우가 사귄다는 연하남 사업자금에 뭐 문제가 생겨서 계좌가 동결이 됐다나 어쨌다나 하며 급하게 1억이 필요한데 그 돈을 좀 해달라고 하더래요. 그리고 멍청한 저희 남편이 그 말을 그대로 믿고는 저한테 빨리 1억 좀 만들어 달라는데 미쳤나 싶더라고요. 일단 1억이 있지도 않았고, 아니 신우랑 결혼을 한 것도 아닌데 그걸 왜 우리가 도와주냐고 안 된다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이번 일만 해결되면 둘이 결혼한다고 하더라며 자기 누나가 드디어 운명의 반쪽을 만났다고 저렇게 좋아하는데 어떻게 한 가족이 돼서는 모른 척하느냐고 우리가 도와주자며 계속 고집을 부리는 게 아니겠어요? 보다 못한 제가 냄새가 난다고 사기라고 무슨 사업체가 뭘 했길래 자금이 동결이 되고 1억 같은 소리 한다고 이러쿵저러쿵 설명하기도 귀찮았지만 구구절절 설명하며 안 된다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도 뭐에 눈이 돌아간 건지 갑자기 난데없이 자기는 결혼할 때 집 해왔는데 저더러 너는 뭐 해왔냐면서 그때 못 해온 거 지금 돈으로 달랍니다. 참나, 무슨 이런 인간이 다 있나 싶대요. 그래서 그렇게 못하겠다니까 그럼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 자기가 직접 얘기를 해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리까지 들으니 이 인간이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싶은 게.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기만 해보라고 그랬다간 이혼이라니까. 저더러 툭하면 이혼 타령하는 거 지겹지도 않냐면서 빈정거리는 거예요. 이혼하면 여자만 손해라면서요. 아, 정말 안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정말 구제불능이구나 하고는 이혼하자 했습니다. 정말 내 손인지 한번 두고 보자고요. 그리고 신우한테 고맙다고 해야 할지, 신우는 자기 때문에 동생네 부부가 이혼 소리까지 나온 걸 알면서도 그저 빨리 돈 해달라는 소리만 해대고, 그러니 남편도 마음이 급해졌는지 집 판다고 내놓고 이혼 조정 신청하고 작정하고 달려드니까 딱 3달 걸리대요. 그나마 그 빌라도 집이라고 쬐금 올라서 1억 6천엔가 팔았는데 제가 5천 갖고 나머지는 남편이 가져갔어요. 아이 양육비로 한 달에 50만 원씩 준다고 했는데 솔직히 그 돈 안 받고 애 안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었죠. 하지만 법이 그렇게는 안 된다니 어쩔 수 없이 한 달에 한 번씩 만나게 되었는데 이혼하고 처음 두세 번 만날 때는 허파에 바람이라도 든 사람 마냥 싱글이 되니까 여자가 꼬이네. 지 매형될 그 연하남이 조만간 사업이 정상화되면 한 자리 주기로 했네. 별 헛소리를 지껄이고 난리더군요. 그러면서 저더러 후회하지, 후회하지 이러면서 빈정거리고. 그런데 올해 초부터 볼 때마다 살이 쭉쭉 빠져있질 않나. 얼굴은 죽상을 하고 있고. 그러더니 급기야 두어 달 전에는 제 앞에서 무릎 꿇고 울대요.
자기 좀 살려달라나 어쩐다나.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니까 한다는 말이 그 연하남이 연락이 안 된다면서 사업장이라는 데도 찾아가 봤는데 그런 사람은 없다고 하고 미치겠다면서 심지어 투자를 하면 지분이 어떻고 해서 그 말에 혹해 회사까지 때려치고 퇴직금 고스란히 거기다 안겨줬답니다. 그래서 제가 신우는 뭘 하냐니까 신우도 알아놓았다면서 지금 자기네 집 줄초상 치르게 생겼다고 자기가 지금 기댈 사람이 저밖에 없다면서 진짜 제정신인가 싶은 거예요. 그래서 됐다고 내가 똥통에 같이 빠져 죽을 일 있냐 했습니다. 사람이 말할 때는 귓등으로도 안 듣더니 이제 와서 왜 이러냐고 싫다고 했죠. 어우, 어찌나 징글징글한지 마음 같아선 친정아버지 가게만 아니면 어디로 딸 데리고 꽁꽁 숨어버리고 싶은 심정이네요. 누가 저더러 그래도 애아빠인데 한 번쯤 기회를 다시 주는 건 어떻냐고 묻던데 애아빠가 뭐 대수인가요? 그런 생각 없고 무책임한 아빠는 차라리 없는 게 낫다고 봅니다.